여기 이제 여기 해주신 분하고 약속이 돼 있어요. 내일은 내년에는 여기서 저쪽으로 그래가지고 저수지까지 아주 저수지 다 막아놓고 하려고. 잘 생각했죠? 한 번 더 갑시다. 그러면은 이번에는 사실은 우리 저 블루스 타임을 한번 할까? 신나는 거 한번 할까? 신나는 거? 지금 목소리 아니라고 존나게 힘든 것만 시키고 있어. 빠른 거 갈게요. 그러면 기타를 마지막 곡으로 하나만 더 하고 다음은 내려놓고 신나게 708 한번 달립시다. 자, 이번에 부를 노래는 우리 단장님께서도 좋아하는 노래인데 역시 친구가 없다면 정말 벗이 없다면 나는 인생 잘못 사는 거죠. 그죠? 그래서 친구야 서러워하지 마라. 이 세상은 우리 같이 더불어 사는 세상이다. 그래서 이 노래 한번 가겠습니다. 내일은 해가 다시 뜬다. 가자! 예! 아! 슬퍼진 친구들 나만 뛰면 무엇하 슬피 우는 너를 두고 나만 뛰면 행복하랴. 친구야 인생을 어울려 하는 이 세상 끝까지 같이 가자 친구야. 이 한 세상 살아갈 때 너와 내가 살아갈 때에 눈물에 젖은 빵 한 조각도 엎질러진 술 한 잔도 같이 부를까요? 친구야! 친구야 서러워 서러워 마라. 이 한밤이 새고 나면 내일 다시 해는 뜬다. 친구야 서러워 서러워 마라. 이 한밤이 새고 나면 내일 다시 해는 뜬다. 내일 다시 해는 뜬다. 내일 다시 해는 뜬다. 예, 정말 목이 좀 예쁘게 나왔으면 좋겠어요. 예, 죄송합니다. 그래도 대신에 가수 아까 우리 이병철이나 그런 분보다는 못해도 김흥국이 그 형보다 내가 낫죠? 그런 다행이에요. 그러면은 아유, 안 주셔도 되는데 술 다 먹지 않으면 어휴, 세상에 고맙습니다. 그 남자들이 나를 더 좋아하는지 몰라. 나 이 다음에 다음 생에 태어나면 한번 줄게. 그래요. 고마워요. 누나는 어디 꼭 우리 선배님 달싸리하고 많이 닮았다. 얼굴이 이렇게 닮았냐. 고맙습니다. 형님 오늘 가도 주고 또 주고. 미운 사랑 고마워. 아직도 체력이 남았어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열심히 하는 점팔이가 되겠습니다. 어허, 아, 뭔 이렇게 큰 돈을 줘요. 어허. 아유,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저부터 폭력배인 줄 알았어. 잘생기셨네요. 정말 나도 대급박을 저렇게 팍팍 밀고 싶은데 더워가지고. 예, 부럽네요. 그 대신 조금 다리를 오므리세요. 왜냐면 붕아리 왼쪽으로 쏟아졌어. <laughs> 아니, 좀 안 주셔도 되는데 기타를 잠깐 치워놓고, 아, 마지막 아름다운 강산도 있으니까 완전히 치우지 말고. 네. 아유, 고맙습니다. 7080. 야, 팀 나오니까 죽으라고 난리 나겠다. 야. 소리를 치지 마라. 소리 치지 마. 깜짝 놀라. 아껴놨다 좀 이따 우리 버드님 나올 때 많이 해. 예, 예. 나도 솔직한 얘기로 이런 날이 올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. 아, 제 생활 어디 눈구녕이 시부라를 안 보인다 이제. <laughs> 어디야? 세상에 안 주셔도 돼요. 예, 예. 세상에 고맙습니다. 예, 예. 예. 영상 찍는 분도 있고 이렇게 주시네. 참 사람들이 날로 갈수록 좋아지네. 자, 그러면은 거두 절매하고, 아우 세상에 이렇게 예쁜 옷을 입으셨네. 예, 그냥 아, 남진의 나야나. 야야, 그 7080 40분짜리 좀 이따 하고 5만원짜리 먼저 나왔다. 나야나 바꿔라. 스타일이 누나는 딱 보니까 남진 나훈아 그런 분들 스타일이야. 그죠? 나는 누구 타입이냐면 민혜경, 김완선이. 옛날에 김완선이가 그 눈도 엄청 컸잖아요. 그러니까 이제 그때는 흑백 텔레비 때도. 그러니까 김완선이가 나와서 나는 오늘 밤은 너무나 무서워. 그러니까 할머니가 애기 오빠다 이년아 네 눈구녕이 더 무섭다. 그 시절 그런 시대 같아. 나야나 한번 합시다. 하고 나서 장구 한번 신명나게 치고, 우리는 버드님이 아직 도착이 안 됐습니다. 도착하는 대로 여러분하고 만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. 아이고 뜨거워 죽겠다. 자, 나야나 우리 남진처럼 쫙 분위기 있게 쪽으로 갈까? 딱 잡고, 에? 그걸로 할까 이마. 야, 나야나 있지? 그거 저 미안한데 나야나하고 7080하고 엮여진 거 있어. 그걸 그냥 줘. 왜냐면 버드님 오면 나 바로 내려가야 돼. 자, 좀 신나는 거요. 준비됐습니다. 안녕하세요. 가수 남진입니다. <laughs> 가자. 나야 나. 예! 어이! 남진 선생님은 나오시면 마이크를 꼭 이렇게 잡아. 음악 좀 더 올립시다. 예! 바람이야 길가에 없는 희미한 가게 서로하처럼 나 혼자 자네 한자 버거니 한 번은 내 세상도 오겠지. 아차 못됐어 나도 되지만 운명아 비켜 이 몸에서 괜찮으시. 때로는 먼지처럼 휘날리 때로는 먼지처럼 날리는 아차 사랑. 나야 나야 나 나야 나야 골목이 외쳐보아도 작은 그림자 바람에 날리고 그리운 밤이 어두운 데 울고 바람찬데 아차 어땠어 사랑 트위스트 박수면서 가지 날 쪽팔 학창시절 함께 추었던 잊지 못할 사랑이 트위스트 나팔바지 빵집을 누비던 추억 속의 사랑의 트위스트. 같이 부를까요? 하나 둘 셋. 상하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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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트위스트 치면서 난생처음 그녀를 바라보. 한 번 더! 다시 하나 둘 셋 넷. 트위스트 치면서 온 동네를 주름 잡았던 사랑했던 사람들 잊지 못할 사랑의 트위스트. 어예! 다음 정수라 한이. 좋아요. 더 술 드신 분들 박수 좀 해줘. 어느 날 그대 내 곁으로 다가와 이 마음이 설레이겠어요. 어느 날 사랑이 우리 두 가슴에 머물러 끝없이 속삭이고 있어요. 그대 손을 잡고 걸어가고 있는 순간 건드리 춤 세상 모든 것이 아름답게 보여. 나의 기쁨이 되어 주어 이제 나의 기쁨이 되어 주어 우리 서로 아픔을 같이 하고 다시 태어날 수 있어요. 이제 그대 슬픔이 되어 주어 이제 나의 기쁨이 되어 주어 우리 서로 아픔을 같이 하고 다시 행복할 수 있어요. 헤어지 열정 가슴을 내요. 아, 너무 힘들어.
나는 울었어. 외로웠어. 난 한참을 울었어. 사랑하고 싶었어. 사랑받고 싶었어. 들판에 있어서 나는 울었어. 외로웠어. 난 한참을 울었어. 사랑하고 싶었어. 사랑받고 싶었어. 만나서 차 마시는 그런 사람 아니야. 전화로 얘기하는 그런 사람 아니야. 웃으려 안녕하는 그런 사람 아니야. 가슴 터지는 일만 사람, 사랑 때문에 울던 사람, 다치지 못하면 참을 수 없는 보고 싶을 때 못 보는 내 조금 말이야. 파라산처럼 터져오르는 그런 사랑, 그런 어둠 속에서 나는 울었어. 외로웠어. 나 한참 울었어. 사랑하고 싶었어. 사랑받고 싶었어. 한 번 더 갈까? 여러분 좋지만 나는 죽겠어. 그러면은 그거 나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노래가 이거 같아. 우리 그 자욱한 안개 속에서 부른 누구 있죠? 함중아 선배님 노래부터 한번 달릴까? 안 주셔도 되는데 에헤이. 깜깜해도 나는 돈이 보인다. 큰일 났네. 아유, 고마워요. 감사해요. 이렇게 미인들이 앞에 있으니까 기분 좋다. 아까 낮에는 맨 고장난 처녀들이 앞에 있으니까 제가 할 의욕이 안 생겼는데 미안합니다. 어? 밤에가 좋아? 응, 그만해. 내가 되라고. 나는 낮이 좋아. 밤에는 싫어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어머나 세상에 이렇게 큰 돈을 주시고 나 여기 그냥 쳐다보는 거예요. 오해하지 마세요. 그냥 느낌이 온가 안 온가 보려고 그냥 그런 거야. 아까는 막 난리 치던데 저녁에 온 사람들은 개털인가 봐. 아니 그냥 하는 얘긴데 어머나 세상에 고맙습니다. 열심히 할게요. 이 다음에 내가 한번 태어나면 여자로 태어나면 줄게. 아, 정말 멋지게. 응? 이렇게 예, 어머나 고마워요. 까꿍 까꿍. <laughs> 나 미쳐갑니다. 아이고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야, 이거 나온 김에 같이 수금을 해버릴까? 왔다 갔다 하면 힘이 드니까 다 같이 내버리시오. 안 그러면 누가 총무를 맡아서 10,000원씩 싹 걷어. 그러면 더 편하잖아요. 자, 어우 세상에 고마워요 형. 양복 입은 사람들 다 개털인 줄 알았더니 저 형은 틀리다. 응. 뭐라고? 신발. 아, 신발. 나는 씨발이라고 한 줄 알고 확 죽여보려고 했더니 저 새끼 무림이 저 새끼가 이상한 것만 가르쳐갖고 아 저거 보인다고. 우리 까꿍이 저렇게 옷 입으니까 참 이쁘잖아요. 귀엽죠? 영락없이 거지 같아. 응. 아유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이고 세상에 술 잡순 분들도 다 이렇게 차원이 틀리네. 아니 하는 얘긴데 저걸 어떻게 들어가나. 누나 네가 오면 안 될까? 나 들어가면 아무리 봐도 예, 옆에 애들이 자주 훑어볼 것 같아갖고 <laughs> 아까도 옆팔로 가는데 뒤에서 예! 어머나 세상에 오늘 이런 날 있네. 진짜로 나는 왜 이렇게 고마운지 몰라. 이래서 살맛이 나나 봐. 예, 아무리 어려워도 예, 여러분이 이렇게 미쳐갖고 하나씩 써. 응? 네? 그 집 앞 하라고? 무슨 10,000원 주고 어쩐지 이상하더라 했다니까. 사람들이 조건 없는 저거 주는 것 같아. 예? 예, 예, 가요, 가요. 다리에 돈이 없네. 네? 신발. 말 좋게 해라, 너. 멀리서 틀리면 신발이라고 하겠다. 아유, 고맙습니다. 야, 여기가 사람들 깜깜하다. 야, 다른 데는 놔두고 조명을 여기로 좀 환하게 해드려. 그리고 밑에 시원한 이 4단으로 올리면 에어컨이 좀 나와요. 오셨어요? 아유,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열심히 할게요. 너까지 닮아가냐, 이 지랄하고. 이게 이제 다 망가져가. 아이고, 고맙습니다. 또 줘! 파이프라인? 기타 치면서? 씨발, 조건 없는 게 없다니까. 요즘은 공짜란 게 없어. 응. 그 집 앞. 그래. 그러면은 그 집 앞 한번 하고, 저 조건이 왜냐면 제가 많이 할 수 없습니다. 우리 이제 버드님이 너무 길어지면 안 되니까 오늘은 짧고 굵게 이렇게 가기로 했어요. 아, 세상에 노랑대 굿바 진짜로. 나 요즘 당신이 몸이 건강해진 모습을 보고 너무 좋아, 행복해. 예, 어떤 분들은 그래요. 저희는 이런 분들이 나는 좋다고 그래. 이렇게 춤추신 분들, 저분들도 사실은 몸이 어딘지 모르게 안 좋은 사람들이 많거든요. 저렇게 나와서 미친 듯이 저렇게 하다 보면은 꼭 우리가 교주 같고 사이비 교주. 응? 그러다 몸이 나았잖아요. 박수 한번 쳐줘 이럴 때. 응. 아이고 고마워요. 사실 안 되는데 난 돼요.
찍었어요? <laughs> 자, 그 집 앞 한 번 더 하고, 파이프라인도 한번 한다. 야야야, 아, 정말 오늘 같은 날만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. 형들 꼭 대구로 내려와. 돈 있는 사람은 좀 오고 돈 없는 사람은 오지 않았으면 좋겠다. <laughs> 자, 그 집 앞 한 번 더 가겠습니다. 신청한 거니까 신나는 거 한번 더 갑시다. 차렷! 그 집 앞 갑시다. 같이 부릅시다. 뒤도 우리 박수 치면서 같이 즐깁시다. 뒤도 박수! 다시 노래죠. 같이 합니다. 별빛으로 지고 다가오는 내 모습 창문 위로 찾아왔네. 불 꺼진 내 창가에 아픔만 널 혼자 몰래 울고 간 그집 앞 그 새겨보는 그리운 이름 부르다가 찾아왔네 그 집 앞 대답 없는 내 창가에 아픔만 밀려와 등을 지며 돌아서네. 그 다시 다시 너를 생각 말아야지. 돌아올 수 없는 지나간 시간인걸. 다시 이제 다시 다시는 울지도 말아야지. 돌아올 수 없는 지나간 시간인걸. 이제 다시 다시는 나를 떠날 순 없어. 눈물 속에서 지울 수 없어. 그지마 난 아직 떠날 순 없어. 눈물 속에서 서이네 그지마. 죄송해요. 중간에 가사를 잊어버렸어요. 야, 오늘 미친 사람들 많다 정말로. 저런데 연 팔면 얼마나 잘 팔까. 아야! 같이 부릅시다. 다시 다시 너를 생각 말아야지. 돌아올 수 없는 지난한 시간이걸. 이제 다시 다시는 울지도 말아야지. 어차피 잊어야 할 슬픈 기억인 걸. 다같이 그저 한 번 더. 그지 난 너를 지울 순 없어. 그지 난 아직 떠날 순 없어. 눈물 속에 서성이네. 그지 하나 둘 셋 넷. 왜냐면 너무 길어지면 안 돼. 대신에 이제 이게 마지막이요. 저분이 10만 원을 줬으니까 어쩔 수 없이 이걸 해줘야 돼. 죄송합니다만은 파이프라인이라고 옛날에 우리 나이트클럽에서 이 노래를 많이 경험하고 들었는데, 예, 1절은 기타로 마치고 2절은 여기 이제 장구로 한번 또 가봅시다. 왜냐면은 참 그러다 보니까 우리 아버지가 그래요. 나보다 잡놈이라고. 예, 동동구름은 치지.